안녕하세요. 저는 정우진입니다. 이제부터 제가 닌자고를 소개해드리겠죠? 이거는 닌자고 카이인데요.
닌자고래, 닌자고.
이거는 바로 황금무기입니다. 이 무기와 이 무기가 똑같죠? 이거는, 이 무기는 바로 레고시티의 대장인데요. 둘이 사이좋게 지내며 친구로 지내고 살는데요. 이 황금 무기를 빼앗은 레고시티 경찰은 카이의 황금 무기를 훔쳤습니다. 그러놓고서는 이 엄청 똑같은 은무기를 또 훔쳤습니다. 둘이 같이 가고 있다가 카이가 가겠죠? 아니, 이 친구가 가겠죠? 그러면 이 카이는 깜짝을 놀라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가 아, 그 친구가 빼앗은 것을 알고 이 엄청 사악한, 아니, 이 너무 아픈 무기로 죽인다고 생각하였습니다.
에이.
카이와 친구가 갇혀놓은 이 사악한 악당은 로이드처럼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. 이 카이는 이 무기로 이, 이 레고시티 나쁜 놈과 싸웠습니다.
하면 돼.
과연 누가 이겼을까요?
먹긴 먹어.
바로바로 카이가 이겼겠죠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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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나쁜 사악한 레고시티 경찰은 두 개를 갖고 있는데 카이는 한 개를 갖고 있는데 왜 이긴 줄 알겠죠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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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모르신다고요? 그러면 확인을 해드릴게요.
이건 내 잘못도 아니다.
이건 칼이 딱 두 개로 되어 있죠?
이건 이 무, 카이의 무기는 한 개잖아요. 이쪽 뿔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어서 이 사악한 레고시티 대장을 몸에다 찔렀죠. 그래서 이 사악한 나쁜 놈은 쓰러졌겠죠. 쓰러져서 한 칼만 쓰다가 또 죽은 거죠. 그러면 오늘의 승자는 카이가 되겠고요. 카이를 헬멧을 벗겨보겠습니다. 벗겨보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.
어, 싫어.
가까이에서 보면 피가 보이고요.
아, 아,
이 뒤에 무기를 꽂는 부분을 잘 빼봅시다. 먼저 다리 부분을, 아니 여기 먼저 얼굴 부분을 떼주세요.
뭐야. 옳지.
떼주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 모양을 떼주세요.
옳지.
이렇게 나오는데요. 이쪽에서 얼굴을 다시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헬멧을 다시 씌워주세요.
이건 벌써 뭐 뜯어버렸나?
그러면 아주 예전 닌자고가 변신되죠? 그리고 이 로봇은 사악한 로봇이기도 하면서 방어력까지 잔뜩 되어 있는 로봇인데요. 일단 이쪽 부분을 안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팔 부분은 안으로 넣어주세요.
줘, 줘, 줘. 그래, 알았어.
얼굴 부분을 뒤로 딱 해주시면 딱 완성이 되거든요. 그러면 X 로봇이 완성됩니다. 그 다음에 얼굴을 위로 딱 해주신 다음에 팔 부분을 딱 펴주세요. 펴주신 다음에 뒷 부분을 앞으로 넣어주시면 사악한 악당이 완성됐는데요. 처음에 이 나쁜 레고시티는 나쁜 놈이었는데 착한 놈처럼 행동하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 카이가 자고 있었던 날은 이 나쁜 놈과 이 나쁜 악당과 작전을 세우고 있었습니다. 카이를, 카이 무기를 훔치자라고 했는데, 어, 얘는 말을 무시했습니다. 그러더니 더 좋은 말을 했더니 얘는 진짜 알아듣고 했습니다. 그러더니 나타나는 척 하다가 어? 어 나쁜 놈이다! 하고 소리 질렀더니 딱 해서 가, 가, 딱 감옥에 갇혔어요. 그리고 또 카이가 자더니 무기를 훔친 거죠. 그러면 닌자고, 닌자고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